장난처럼. 어. 그러니까 운이 틀 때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 근데 한 가지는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뭐냐, 이 사고수. 이 사고수라는 게 본인이 잘못하는 것도 있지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좀 반짝반짝한 사주 하나 가져와 봤거든요.
음. 어, 진짜?
네.
어, 어.
<laughs> 어떤 남성분의 사주 하나 가져와 봤고, 제가 이 사람을 계속 생각을 하면서 질문을 드릴 테니까,
어, 어, 어. 빙의가, 빙의 되듯이 잘하래, 애기씨가.
네. <laughs> 이분이 좀 어떤 분일 것 같은지랑 앞날까지 선생님이 미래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laughs> 너가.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좋다, 좋다. 그치? 신난다, 지금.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이씨성을 가진 남성분이세요.
이씨, 어.
네. 천구백구십육 년생.
잠깐만, 천구백구십육 년. 다 굽어보소서. 아우, 이거 애기씨 거 한번 해야 되겠다, 오늘은. 오늘은 애기씨 거 한번 해야 되겠다. 어, 애기씨가, 아, 갑자기 신났어. 와. 이분 같은 경우가 삼재인데, 어, 올해 이제 나가는 삼재야.
네.
삼재에 아홉 수가 걸렸지만, 아홉 수가 운수, 복수다.
네.
어, 그리고, 어, 이 남자분 같은 경우가 딱 얘기를 해주셨을 때가 스물둘부터 스물다섯까지 이십, 이십 대 초반이 좀 굉장히 좀 우울했어.
어, 네. 네.
어, 이 우울했다는 게 뭐냐면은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보다는 하기 싫은 일, 그러니까 내가 살아야 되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다.
음,
근데 이십 대 초반부터 이십 대 지금 스물다섯, 여섯, 스물, 스물다섯이 도약이 시작이 됐고, 스물여섯 세부터가 이 사람이 내가 지금까지 혼자만의 노력이 누가 알아주는 이가 생겨서 자기의 직업을 정말 진로를 잘 만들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십 대가 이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 고민은 하면서도 그런 시절 굉장히 많이 보냈어.
맞아요.
근데 되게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신 분이야. 이 유복하다는 건 뭐냐면 부모 공덕이 너무 많아.
네.
그러니까 천륜, 부모 사랑도 많고 서로 가족애가 굉장히 끈끈해서 어, 부모 천륜의 법도 좋아.
네.
어, 그리고 굉장히 에너지가 많은 사람이다.
아,
근데 올해가 이제 스물아홉에 아홉 수 고비를 넘겨가면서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운 튀었다 그러지.
네. 네.
얘는 운이 탁 튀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올부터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인다 그래.
네.
그러니까 자기 명예, 관운 이거하고 여기에 또 뭐냐, 금전.
어, 음,
금전이 벌기 싫어도 그냥 자동적으로 <laughs> 이랬으면 좋겠다.
네. 와, 부럽네요, 이건.
나도 좀 부럽다. <laughs> 난 진짜 부러운 게 그냥 움직이면 돈이다.
어,
움직이면. 움직이면 돈이라는 얘기 뭐냐면은 재복의 기운이 굉장히 꽉 들어와 있어.
네.
어, 이분 같은 경우.
네.
설사 이 사람이 뭐까지 하냐면은 내가 너한테 욕을 하고 때리고 싸워도 그게 그냥 뭐처럼 장난처럼.
네.
어, 그러니까 운이 틀 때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
어,
근데 한 가지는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뭐냐, 이 사고수.
네.
이 사고수라는 게 본인이 잘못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사람으로다가 좀 이렇게 사고 날 일이 있고, 그리고 집안에, 집안에 이렇게 어, 우환, 이 우환이래.
사고요. 네. 음, 네.
어, 집안에 이렇게 갑자기 누가 이제 아프신 분이 생기거나 이제 이런 쪽으로다가는 이제 사고수라고 얘기를 하거든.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올해는 있어.
음,
그러니까 자기 하는 일로다가는 굉장히 좋아.
네.
그래서 이 운세가 언제까지 가느냐, 이 사람 나이 서른네까지, 이때까지가 정말 절정을 찍어서 갈 거야.
네.
여기서 하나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 이분은 배우자의 기운이 들어있진 않아.
음,
배우자의 기운이 들어있지 않지만 정말 좋은 배우자를 만날 때가 이 사람 나이 서른넷이 돼야 아 정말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어, 가정을 꾸릴 일이 생겨.
네.
이때 결혼수가 내려오거든.
네.
이 결혼수를 위해서 지금부터는 어, 몸조심, 마음조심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
아,
그리고 되게 바빠질 거야. 되게 바빠지는데 올 하반기부터, 갑진년 하반기래.
네네.
갑진년 하반기부터 내년은 어, 국내가 아니라 자꾸 해외로 나가는 거 보여줘.
해외로요?
어, 그러니까 그쪽 이제 비행기를 타고 자꾸 해외로 나가는 걸 보여주면 이제 그쪽이 더 많이 바빠져서 어, 움직일 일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셔.
어, 음,
어, 진짜 딱 운수 대통이야. 우리 김 피디가 얘기한 대로 운수 대통이야.
네.
어, 그러니까 뭐를 해도 지금은 잘 돼.
어, 네.
뭐를 해도. 어, 이 사람이 진짜 방구를 껴도 <laughs> 방구 껴도 향내 난다고 할 정도로다가 되게 좋으나 본인은 좋지만 집안에 이런 일이 있다.
네.
그래서 문서 같은 거를 작성을 하거나 뭐를 할 때 좀 신중해져야 돼.
아, 네. 음,
그거는 이제 자기한테도 이제 화가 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 근데 올해 이동이 있어갖고 이 사람이 한번 다른 곳으로다가 옮겨지는 계기, 올 내년이 이런 이동수도 있어.
네. 어,
문서의 변동의 이동수가 있기 때문에 어, 다른 곳으로다가 새롭게 이동을 해도 괜찮아.
네. 선생님 저번에 말씀하셨던 뭔가 대운이 들고 좋은 사람들한테 나타나는 게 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던가 아니면은 뭐 안 좋은 것도 같이 온다던가 이런 경우가 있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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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안 좋은 게 이거지.
아, 가- 딱, 딱 이 사람의 경우네요.
내가 얘기했잖아. 딱 이 사람 경우야. 그러니까는 운이 들을 때 좋은 케이스가 지금 딱 이분이고, 근데 여기에서 뭐를 조심해?
음,
사람. 근데 그게 어떤 사람?
음,
이성적인 거. 어, 요것만 본인이 조심을 하시고, 그리고 집안에는 어, 뭐 큰일은 아니지만 작게 이렇게 신경을 쓰는 이런 일로다가 그냥 본인 혼자 잠깐 마음고생하고 넘어간다.
네. 음, 음,
어, 그러니까 다 좋을 수는 없어.
아,
한 가지는 뭔가 해야 돼.
그죠. 네.
어, 근데 얘, 어, 좋아. 그리고 굉장히 싱글싱글하고 샤방샤방하고, 얘 얘기를 하면은 자꾸 이게 웃음이 나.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 이게 미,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스마일이라고 하지.
네네.
어, 이 사람은 되게 긍정적인 사람. 그리고 굉장히 노력하고, 그리고 주변에 적군이 별로 없어.
음, 이 사람 근처에요.
어, 뭐냐면 다 두루두루 두루. 어, 둥글게 둥글게 짝 이것처럼 다 둥글게 둥글게 원만하게, 어, 하나를 받으면 하나를 내줄 줄 알고, 어, 이런 게 이 사람이 부모한테 배운 거야.
아, 네. 음,
이 가정교육이 그렇게 중요해.
아, 그러게요.
그러니까 어, 부모님이, 내가 볼 때 이 사람 부모님이 굉장히 열심히 살았고 굉장히 정직하게 살아서 얘가 그거를 부모한테 많이 배운 걸로 다 보여.
음, 음.
이 사람이. 어.
그래서 덕이 많다고 그러셨구나.
그 사람 덕이 많아지는 거.
음, 알겠습니다.
음.
어, 오늘 점사 봤는데 기분 좋은 결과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근데 이러면 너무 좋은 소리만 하니까. 근데 아, 좋은 걸 좋다 그러지.
그러게요. 네.
그러면은 뭐 좋은 걸 억지로 안 좋다라고 내가 그냥 막 꾸며서 얘기해야 되냐?
그건, 그죠.
맞잖아, 그지? 어.
맞죠.
근데 이렇게 잘 될수록 뭐를 해야 되냐?
음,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지.
네.
이분이 이렇게 잘 되는 운기가 앞으로 사 년, 오 년은 쭉 창성을 하고 대성을 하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승승장구라고 하잖아. 그리고 날로 갈수록 자기가 일취월장, 매일이 달라지고 한 해가 달라지고 굉장히 좋아져.
네네. 음,
이럴 때일수록 전 나는 이분 같은 경우 이랬으면 좋겠어. 처음에 내가 이십 대 그리고 이제 십 대 열여덟부터의 본인이 열심히 살고자 했던 그 마음 있지.
네.
그 이제 초심이라고 하지.
음,
이 초심의 마음을 본인이 안, 잘 지켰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건 좀 멀리 했으면 좋겠어.
네.
원래 이 사람 사주에는 주색 잡기가 없어. 주색은 뭐냐?
음,
내가 그런 잡기, 뭐 술이나 노름이나 여자나 이거 자체도 본인이 멀리하지만 사주 안에도 없거든.
네. 네.
근데 요것만 본인이 그런 유혹, 사람의 유혹에서 본인이 요것만 잘 지키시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명성은 이 사람 좀 길게, 가늘고 길게 계속 유지해서 갈 수가 있어.
음, 어,
그러니까 요렇게만 잘 지키셨으면 좋겠어.
아, 알겠습니다.
응. 응.
오늘 이렇게 정성스럽게 점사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어, 나도 만나고 싶다. 이상하게 이 사람 나한테 진짜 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해피바이러스로 나도 좋을 것 같아.
그러게요.
어.
음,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음. 여러분, 여러분들 인생에 지금처럼 이렇게 유쾌하고 즐겁고 긍정적이고 열심히 열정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위에 단 한 명이라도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힘든 여러분들 일상이 큰 변화가 옵니다. 그러니까 기운이 좋은 분들 많이 만나시기를 천무가 늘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